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창조와 구속의 이 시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팔 일 목요일 새벽 예배에 함께 모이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환영합니다. 오늘 섭리를 깨닫는 하루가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백사십칠 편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떨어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그가 네 문빗장을 견고히 하시고 네 가운데에 있는 너의 자녀들에게 복을 주셨으며 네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그의 명령을 땅에 보내시니 그의 말씀이 속히 달리는도다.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우박을 떡 부스러기같이 뿌리시나니 누가 능히 그의 추위를 감당하리요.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그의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보이시는도다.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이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시편 백사십칠 편 말씀을 통해 말씀으로 지으시고 말씀으로 돌보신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시편 백사십칠 편은 하나님이 어떠신 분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서야 하는지를 한 폭의 그림으로 보여줍니다. 무너진 도시를 다시 세우시고, 무너진 도시를 다시 모으시고, 무너진 도시를 다시 쌓아매시고, 하늘에 구름을 펴고 비를 예비하시며 땅에 풀이 나게 하시고 별들의 수를 아시고 이름을 부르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 하나님이십니다. 들짐승과 어린 새끼들까지 먹이시는 이 세심한 하나님의 돌봄은 창조가 과거의 사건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지금도 계속되는 현재형의 손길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은 사람의 큰 힘과 빠른 발을 자랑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 인자함을 바라는 자, 그들의 마음입니다. 여기에서 우리의 길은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시작하셨고 지금도 그 말씀으로 세상을 질서 있게 붙드십니다. 말씀은 처음에 빛만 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관계와 우리의 일을 바르게 세우는 기준이므로 창조로 구원하신다는 말은 공허한 표현이 아니라 현실의 실제적인 말씀이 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바르게 두심으로 무너진 자리를 일으키시며 흩어진 마음을 모으십니다. 우리가 그 말씀의 질서에 참여할 때에 우리는 세상의 주인이 아니라 돌보심의 통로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은 벌을 두려워한다는 뜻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높이 두고 그 뜻을 하나님께 먼저 묻는 태도입니다. 우리의 중심에 하나님의 뜻이 놓이게 되면 우리는 무한한 기다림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하나님이 말씀을 보내면 바람이 불고 얼음이 녹듯, 즉 오늘의 본문 시가 전하는 이 이미지처럼 이 기다림은 우리의 말과 손을 공동체의 따뜻한 길을 내게 함을 뜻하게 합니다. 길을 내어준다 함은 또한 가까운 자리에서 시작으로 기다림이라는 길에서 작은 필요와 약한 일을 먼저 선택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들짐승과 어린 새를 먹이시는 섬세함을 우리가 닮아서 눈에 띄지 않는 이의 부담을 우리가 가볍게 해주는 결정을 반복하게 합니다. 마지막으로 감사로, 감사는 기분 좋은 날의 장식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도 세상을 붙드시고 계신다는 그 사실을 인정하는 신앙의 방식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감사가 우리의 중심이 되면 우리는 조급함에서 벗어나 작은 선을 꾸준히 이어갈 힘을 얻게 됩니다. 이 모든 길의 바탕에는 한 문장이 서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신다. 즉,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외형이나 성과보다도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다리는 그 마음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과 손과 발걸음을 그 마음에 맞게 맞추어야 합니다. 우리가 맞추려고 하는 그 노력이, 그 노력하는 그때에 우리의 하루는 창조 때부터 이어져 온 말씀과 질서와 나란히 걷게 됩니다. 구원은 멀리서만 오는 번개가 아니라 창조의 손길이 지금 여기 이곳의 삶을 바르게 붙드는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지으시고 말씀으로 돌보시는 이 세상에서 우리의 존재는 그 말씀의 깨끗한 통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을 마음속에 새기려고 노력해 보십시오. 나는 하나님의 돌보심 안에 있고 그 돌보심의 길을 여는 사람으로 부름받았다. 이러한 고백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된다면, 그러면 무너졌던 관계가 천천히 회복되고 흩어진 마음이 다시 모이며 우리의 자리마다 평안이 스며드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시편 백사십칠 편이 들려주는 창조와 돌보심의 구원이며 우리에게 주는 가장 단순하고도 깊은 사랑의 초대인 것을 아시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창조로 시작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돌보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 높이고 주의 사랑을 끝까지 기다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말과 손과 발이 말씀의 질서에 맞추어져서 우리가 돌보심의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시편 백사십칠 편의 고백이 우리의 하루에서 보이도록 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말씀으로 구속해 주시기 위하여 우리와 연합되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